오늘 우리가 같이 볼 말씀은 시편 백사십구 편 말씀입니다. 아, 오늘 백사십구 편도 할렐 시편에 들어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주님을 찬양하여라라고 하면서 아, 고백하는 그런 시편입니다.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주님께 노래하며 성도의 회중 앞에서 찬양하여라. 이스라엘아, 창조주를 모시고 기뻐하여라. 시온의 주민아, 너희의 임금님을 모시고 큰 소리로 즐거워하여라. 춤을 추면서 그 이름을 찬양하여라. 소고치고 수금을 타면서 노래하여라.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보시고 기뻐하신다. 눌림받는 약한 사람에게 승리의 영광을 안겨주신다. 성도들아, 이 영광을 크게 기뻐하여라. 잠자리에 들어서도 기뻐하며 노래하여라. 성도들의 입에는 하나님께 드릴 찬양이 가득하고 그 손에는 두 날개, 두 날을 가진 칼이 들려 있어 문나라에게 복수하고 문 민족을 철저히 심판한다. 그들의 왕들을 족쇄로 채우고 고관들을 쇠사슬로 묶어서 기록된 판결문대로 처형할 것이니 이 영광을 모든 성, 이 영광은 모든 성도들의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백사십구 편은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할렐 시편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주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조금 다르다고 한다면 이방 민족들 가운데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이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런 정도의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경험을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중고등학교 때가 한참 한국의 복음성가가 그리고 조금 지나서 이제 씨씨엠이라는 것으로 정착되어지는 그런 시기쯤이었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만 해도 교회 안에서 찬양을 막 박수치면서 찬양하는 것, 북정도 치고 찬양하는 거는 어느 정도 가능했지만, 아, 보통 밖에서 많이 쓰는 신디사이저를 쓰거나 아니면 드럼을 갖다 놓고 쓰거나 이런 것은, 어, 교회 안에서 쉽지 않았었어요. 뭐 제 베이스가 감리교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교단들보다는 조금 개방적이라고 할 수 있는, 어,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건 쉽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쯤 저희는 백사십구 편 삼 절의 이야기를 좀 많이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소구치며 이야기하는 것, 음, 수금을 타는 것, 수금은 뭐 그냥 현악기 같았었으니까, 근데 소구라는 것을 우리는 다양하게 해석하고 북, 그리고 그 당시에 소구라고 한다면 지금은 드럼이 가능하지 않냐. 그리고 심지어는 요즘은 뭐 일반화되어져 있지만 전자기타나 베이스를 갖다 놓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에 대해서 어른들은 되게 많은 반대, 좀 꺼리낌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쯤 우리가 많이 이야기한 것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새 노래를 찬양하라고 하면서 소구치며 수금을 이야기하는 것, 그때의 그 악기라고 한다면 지금은 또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냐. 또한 반대하는 이론 중에 하나는 북이라는 건 전쟁 때 쓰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 당시에 이방 문화에서 신을 부르는 그런 것 아니냐라는 그런 이론들이 있었었는데 그것을 또 맞대응할 수 있는 것이 봐라, 이 그 당시에 그렇게 쓰여졌다는 것을 소구를 치고 수금을 타면서 어찌 보면 이방 신을 찬양하는 그 도구를 사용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이렇게 부르는데 이것만큼 아름다운 것이 어딨냐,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선에서 우리가 좀 생각을 좀 해보면 우리는 여전히 주님을 찬양하는 것들을 계속 찾아야 됩니다. 단순히 노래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의 삶의 부분 부분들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들은 또한 무엇이 있는가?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형제와 자매들 가운데, 우리의 동료들 가운데 같이 하면서 늘 새롭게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인가를 찾아야 되는 것. 어찌 보면 백사십구 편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들은 그런 것이 아닐까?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율법에 매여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정한 율법은 진정한 안에 있는 알맹이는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다라고 말씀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이 새 노래 같은 것은 아니었을까? 우리는 이 땅 가운데 계속 변화되어진 삶이 우리 안에 계속 주어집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을 어떻게 찬양할 수 있을까요? 주님의 이름을 어떻게 높여드릴 수 있을까요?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어떤 상황 가운데도 어찌 보면 십자가도 사라지고 교회도 사라지는 세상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때에도 우리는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가? 네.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때에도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는 것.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의 매일매일이 달라지고 매일매일 달라지는 그 삶 가운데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주님의 노-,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아닌가요? 우리가 그 길을 찾아가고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는 그 일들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기를. 어찌 보면 놀라운 이야기는 시편을 마무리하면서 마무리하는 단계 바로 직전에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라고 말하는 것. 그래서 어찌 보면 시편 백오십 편으로만 주님을 찬양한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우리의 고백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뜻이 담겨있지 않을까. 바라기는 우리의 삶 매일매일이 새 노래가 되어서 주님께 기쁨의 고백을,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뜻 다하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당신 은혜 안에, 당신의 사랑 안에 매일매일 새로운 우리의 삶 가운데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고 우리의 삶에서는 또 무엇으로 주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를 찾을 수 있는 우리 되어주도록, 그래서 우리의 삶 전체가 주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의 노래가 되어줄 수 있도록, 진정한 찬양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당신께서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